너무나 한산한 2월 13일 선수핑 전경입니다. 풍경은 정말 저 안에 이제 푸야가 있습니다. 예. 정말 가까운 거리예요. 예, 지근 거리라서. 이제 들어가서 친구들, 설탕 판다 친구들 찍어 오겠습니다. 하늘이 맑아요. 와우, 하늘이 맑으니까 기분 좋네요. 요새 뭐 청두나 뭐 선수핑에서 밝은 하늘을 <laughs> 본 적이 없어서 맑은 하늘을, 예. 그래도 우리 푸야가 선수핑에서 잘 있고 번식도 안 한다고 약속했으니 다시 한번 믿어보겠습니다. 예. 정말 애타게 해놓고 이렇게 했으니까 어제는 그래도 조금 내용이 있어서, 예, 정말 다행이에요. 예. 뭐 어디로 옮겼다 이런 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이고, 예, 다 엄청 미끄러워요. 조심해야 돼요. 예. 사람이 없어요. 보시면 지금 입구잖아요. 사람이 없어요. 지금 들어가신 분 두 분 봤습니다. 두 분. 예. 엄청 미끄럽습니다.